안녕하세요. 우리 아이 수학코치 홍쌤 수학의 원장 홍유진입니다. 홍쌤 수학은 동탄에서 초중등 수학 전문 학원으로 원장 직강 일 대일 과외식 수업을 하고 있는 프리미엄 수학학원입니다. 아이 한 명 한 명의 속도와 이해도가 다르기 때문에 수준별 맞춤으로 수업하고 있고, 아이들의 옆에서 마치 운동 코치처럼 도와주자는 의미로 우리 아이 수학 코치 홍쌤 수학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문제를 많이 푸는 수업이 아니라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고 이후에 연습과 응용을 차근차근 쌓아 올리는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수업 시간에는 아이들의 풀이 과정을 꼼꼼히 살펴보고 틀린 문제는 왜 틀렸는지를 함께 짚어가며 다시 설명해 줍니다. 이렇게 쌓인 오답 데이터는 아이별로 개별 관리가 이루어지고 그에 맞는 추가 문제와 피드백으로 이어지는 일 대일 맞춤 관리 수학학원입니다. 저는 초중등 수학 전문 학원을 운영하면서 학생 개별 수준에 맞는 맞춤형 학습 자료 제공이 가장 큰 과제라고 느꼈습니다. 교재만으로는 학생 개개인별 취약 단원과 학습 속도를 충분히 반영하기 어려웠고, 그때마다 교사가 별도로 문제를 선별, 제작해야 하는 비효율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 문제은행 프로그램을 도입했습니다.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학생별 수준, 오답 유형, 학습 진단 결과에 따라 즉시 맞춤형 문제를 만들 수 있어 개별화 수업이 가능해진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다양한 난이도의 문제를 체계적으로 제공할 수 있어 기초가 부족한 학생은 기본기를 다지고 상위권 학생은 심화학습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정기적인 학업 성취도 평가에서도 보충 심화 과제를 손쉽게 제작할 수 있어 학습 관리의 효율성과 학부모 만족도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결국 매쓰프로 도입은 교사의 업무 효율화, 학생 맞춤형 학습 실현, 학부모 신뢰 확보라는 세 가지 목적을 충족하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단순한 문제 제공 도구가 아닌 학생 맞춤형 학습 관리의 핵심으로 활용할 것을 추천합니다. 개념 수업 직후 개인별 맞춤 문제를 즉시 제공하여 오늘 배운 개념을 점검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기초가 부족한 학생은 기본 문제로 자신감을 쌓고 상위권 학생은 심화 문제로 확장학습을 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오답 관리 측면에서 큰 효과를 봤습니다. 학생별 취약 유형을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개인별 보충 문제지를 제작해서 학습의 빈틈을 메웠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문제에서 반복적인 실수가 나타나는 경우 변형 문제를 추가로 제공하고 풀이 과정을 점검함으로써 학습 효과를 높일 수 있었어요. 또한 보충 심화 과제를 병행함으로써 개별 맞춤형 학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많은 문제를 풀리기 위해 문제은행을 이용하기보다는 학생 개개인에게 최적화된 학습 자료를 설계하고 관리하는 목적으로 이용한다면 매우 유용한 도구가 될 거예요. 맞춤형 학습이 이뤄져야 고등학교 입학 전까지 수학 실력을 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케이티씨 경시대회는 학생과 학부모 모두에게 긍정적인 만족도를 주면서 학업 동기부여와 실력 상승, 그리고 학원 홍보까지 이끄는 시험입니다. 학업 동기부여 측면에선 평소에는 학원 내 학습에만 집중하던 학생들이 외부 대회를 목표로 준비하면서 학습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더 잘해보고 싶다는 경쟁의식과 자기주도 학습 습관을 기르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대회 대비 기간 동안 자율적으로 문제를 풀거나 추가 학습을 요청하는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성적 상승 효과도 뚜렷했습니다. 모의훈련을 반복하다 보니 취약단원 보완과 응용력 강화가 동시에 이루어졌습니다. 그 결과 중위권 학생들이 상위권으로 올라서는 사례가 많았고 성적 향상으로 이어진 경험이 학부모님들께도 큰 만족을 주었습니다. 무엇보다 학원 홍보 효과 역시 뛰어났습니다. 대회 참가 및 수상 소식은 자연스럽게 학부모님들의 화제가 되었고 학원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케이티씨 경시대회 수상 이력을 보고 상담 문의를 주신 학부모님들도 있었습니다. 케이티씨 경시대회 참여는 학원의 교육 효과를 객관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이자 학생들에게는 강력한 성장 동력이 되는 의미 있는 경험이 되고 있습니다. 네, 매쓰프로를 도입하면서 수업 준비와 운영이 한결 효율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문제 선별의 시간 절약입니다. 기존에는 교재와 문제집을 따로 찾아가며 수준별 문제를 구성해야 했지만 매쓰프로에서는 학생 수준에 맞는 문제를 손쉽게 검색, 선택할 수 있어서 수업 준비 시간이 크게 단축되었습니다. 학생별 맞춤 과제 제작도 한결 편해졌어요. 오답 유형이나 학습 진단 결과를 바탕으로 빠르게 개인별 문제지를 출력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마다 다른 학습 격차를 세밀하게 관리할 수 있었습니다. 학습 피드백을 구조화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있어요. 아이들이 학습했던 것들을 시스템에 기록 분석하여 바로 학습 현황을 확인할 수 있고 학습 데이터를 활용해 학부모님께 객관적인 자료로 설명할 수 있어 신뢰가 높아졌습니다. 결과적으로 매쓰프로 덕분에 이 과정들이 자동화가 되어 선생님들의 수업 집중도가 높아졌고 학생 맞춤 수업을 더욱 체계적이고 전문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초등학생들은 단원평가를 보기 때문에 해당 평가에 맞는 문제를 뽑아 준비합니다. 한 단원을 끝냈을 때 풀고 있는 교재 학습만 진행되면 개념이 잡혔는지 확인이 어렵기 때문이에요. 실제 단원평가 보는 것처럼 연습이 되고 오 단 문제가 있는 경우 오 단만 다시 모아서 제공하고 있어 반복 대비에 효과적입니다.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도 우리 아이가 한 단원을 확실히 정리하고 넘어가는구나 하는 게 보여서 만족도가 높습니다. 중학생 시험은 학교마다 시험 범위도 다르고 문제 난이도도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래서 학교별 시험 범위에 맞는 문제지를 따로 제작하는데, 특히 서술형이나 고난도 문제까지 같이 묶여서 연습을 시키면 그냥 문제집 풀 때보다 훨씬 시험 준비가 체계적으로 돼요. 시험 직전에는 아이가 틀린 유형만 다시 뽑아서 오 단 모의고사를 만들어줍니다. 자기 약점을 보완하는 데도 효과적인 방법 같아요. 저도 학원 운영하면서 문제은행을 몇 가지 고민하다가 결국 매쓰프로를 쓰고 있는데요. 진짜 편합니다. 수업 마무리할 때 단원에 맞는 시험지를 바로 뽑아주니까 아이들 실력 점검이 훨씬 수월해졌고, 아이별로 틀린 문제만 다시 모아 출력할 수 있으니까 복습 관리가 자동으로 되고 있어요. 내신 기간 때도 학교마다 범위도 다르고 문제 유형도 다른데 필요한 문제들로 구성할 수 있고 서술형 문제까지 체계적으로 관리가 되니까 아이들이 학교 시험에 대한 불안감이 많이 줄더라고요. 저도 아이들한테 우리 학원은 학교 시험을 맞춤형으로 준비해 준다는 메시지를 줄 수 있어서 신뢰도가 올라갔고, 무엇보다 예전 같으면 직접 문제 찾아서 편집하느라 시간이 많이 소비됐는데 이런 것들이 줄어드니까 선생님 입장에서는 수업 준비가 정말 가벼워지기 때문에 매쓰프로를 추천합니다.